네, 안녕하세요. 산림 강의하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1년도 1회차 산림기사 필답 기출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보시면요. 삼각법을 이용한 수고 측정기의 종류 세 가지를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기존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삼각법이라는 거 빼고 그냥 수고 측정기 혹은 측고기의 종류를 묻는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됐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좁혀서 삼각법 적용까지 묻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 문제로 봤을 때는 수고 측정기 종류 묻는 문제가 간혹 출제가 됐지만 삼각법에 의한이라고 좀 더 세부적으로 나온 거는 이번 문제가 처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삼각법을 적용한 수고 측정기의 종류 혹은 그냥 수고 측정기의 종류를 묻는 문제가 유형이 나오기 때문에 이왕 외운다면은 삼각법에 의한 종류만 외워둔다면은 어느 정도 문제가 다 대처가 되겠죠. 자, 여기서 세 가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네이 레블이나 블루메라스 측고기나 하가 측고기, 덴트로미터, 스피겔라, 릴라스코프 이런 것들을 외워두시면은 그냥 측고기 종류 묻는 문제에서도 충분히 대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인반의 구획 기준을 물었습니다. 기존에도요, 인반 구획 기준, 인반 구획 면적 이런 식의 문제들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임소반 관련 기출문제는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꼭 외워두셔야 되는데요. 자, 구획 기준을 물었기 때문에 어떻게, 어떤 기준에서 구획을 하느냐. 자, 사실 앞에 있는 것도 필요 없어요. 구획 기준. 아, 인반의 구획 기준은요, 능선, 하천, 도로 등 자연 경계를 통해 구획을 합니다. 이게 끝입니다. 굳이 길게 외우실 필요 없겠죠. 자, 참고적으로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 답 혹은 이 문제도 관련된 거지만 구획 방법 그리고 면적하는 기준이 따로 있어요. 자, 구획을 하는 기준은 우리가 아까 봤던 답이고요. 면적에 관련된 기준은 100헥타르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번호를 부여하는 방법이 또 별개로 있어요. 번호 같은 경우에는 유역 하류를 기준으로 하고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를 하도록 합니다. 자, 인반구획 기준 관련된 요 세 가지 포인트는 기존에 나왔던 기출사항이기도 하니까 꼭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보시면은 산림평가 임업 경영 요소를 물었습니다. 경영 요소를 물었어요. 자, 경영 요소 세 가지만 물었기 때문에 종류만 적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수익, 두 번째는 비용, 세 번째는 이자 개념의 이율이 있는데요.
여기서 만약 세부 내용까지 묻는다 하면은 수익이라는 것은 주수익인 주벌과 간벌 수익으로 또 분류를 할 수 있겠고요. 자, 부수익이라는 건 부산물 수익을 말합니다. 자, 별도의 비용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투자 개념의 비용, 조림비, 관리비, 지대, 채취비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기출에 나온 적은 없지만 혹시나 집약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음 중 산림평가 임업 경영 요소에서 비용에 관한 종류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이렇게 나올 수 있겠고요. 수익에 관한 거를 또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종류 같은 것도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기존 기출문제 나온 적은 잘 없지만요. 자, 모래덮기 공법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뭐 태사울 세우기라든지 인공모래 쌓기에 의한 뭐 사구 아니면은 재료에 의한 종류로 보통 구분이 되는데요. 이 모래덮기 공법이라는 게 특별한 방법에 있어서 구분되는 게 아니라 바로 재료에 의해서 구분이 됩니다. 말 그대로 모래를 덮는데 어떤 재료를 쓰냐에 따라서 소나무섭 모래덮기 공법, 갈대 모래덮기 공법, 짚 모래덮기 공법과 같은 종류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최근에는 사실 이제 인공망을 사용하긴 하여, 자, 모래덮기라는 인공망 같은 걸 사용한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론상으로는 통상 자연재료를 보통 우리가 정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나무섭, 갈대, 짚 이런 것들의 재료에 의해서 이름을 분류가 된다는 거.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기존 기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집약적으로 나온 성격은 있습니다. 점수 조절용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앞으로 그럼 나온다 하면은 요게 은행식으로 간혹 한번 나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공정 처리기계 문제, 이거는 몇 번 이미 나왔던 거죠. 이번엔 펠렛 펀처만 딱 집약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기존에 우리가 다공정 처리기계 같은 경우에는요, pellet puncher 말고도 하베스터, 프로세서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종류를 묻는 문제, 정의를 묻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번 같은 경우 pellet puncher에 대한 정의 묻는 문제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pellet puncher 같은 경우에는 자, 벌채 장비예요. 다공정 처리 기계니까. 그런데 임목을 벌도에서 포인트가 뭐예요? 바로 모아 쌓기가 가능한 장비입니다. 자, 그리고 후속적인 작업으로는 접목 집재까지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가 pellet puncher의 주요 특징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베스터 프로세서도 이미 기출에 자주 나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얘들도 꼭 익혀 두셔야 되는데요. 하베스터 같은 경우에는 얘도 벌목을 하는데 가지 자르기, 토막내기 이런 일련의 공정을 다 할 수 있는 다공정 처리기계. 자, 프로세서는 벌목은 아니고 벌목된 나무, 접목을 가지, 토막 이런 식의 일련의 장비 작업들이 들어간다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상세하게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항상 뭐다? 우리는 주요 정의만 충분히 습득을 한두 줄로만 요약해서 습득하도록 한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다 외우려고 하면 힘듭니다. 시험에서 요구하는 정의 정도만 외워두도록 합니다.